소승이 나가겠소. 방패는 내가 든다. 내 앞으로 나오지 말도록.
내 차례라고. 재촉 좀 하지 마라. 요 배는 좀 곰곰이 생각해 볼란다.
이슬은 무겁고
떼쓰는 손님이 뭐가 손님이고. 냅둬라. 이제 가라 하고 올게.
그 제약 받아주지.
살기를 감추지 못했군.
발밑의 그림자는 너의 것이 아니다.
보았다. 손끝으로 살짝 건드리기만 해.
자, 나를 넘어서거라.
나 눈 크게 뜨고 있으려는 노력을 해볼게. 지금부터 싸우면, 지금부터 싸우면.
끝내 소리에 저항할 필요는 없다.
내 불꽃 생명은 시들어 사라지고
다들 모여갖고 재밌게 화투 좀 치자는데 왜 맨날 방해꾼이 오노?
임무는 반드시 완수하겠습니다.
보았다. 죽은 자의 소란에는 끝이 있고 그 끝에 이르는 망각이다.
사장님, 그 억지 좀 부리지 마이소.
가장 성가신 적은 누구지? 내가 상대해주지.
보았다. 손끝으로 살짝 건드리기만 해도 너희의 의지는 진흙처럼 뭉개질 테지.
이번 전투에 내가 들어왔던 통곡을 너희에게도 알려주도록 하지.
내 불꽃 손끝으로 살짝 건드리기만 해도 너희의 의지는 진흙처럼 뭉개질 테지.
경고하지. 검에는 눈이 달려있지 않다. 검은 검집 안에 있으니
간다.
보았다. 죽은 자의 소란에는 끝이 있고 그 끝의 이름은
날 쓰러뜨리겠다고? 뭘 믿고 그러는 거지? 나한테 지시하지 죽어라!
내 불꽃. 죽은 자의 소란에는 끝이 있고 그 끝의 이름은 망각이다. 스스로를 억누를 필요가 있을까? 너에게서 파멸의 욕망을 보았어. 참지 말고 전부 드러내도 돼.